문제가 많아도 슬퍼도 죄지어도 너희가 지금까지 안 해본 것이 있다. 나를 찾는 것이다. 어찌하여 죄를 지었다고 낭망해 있느냐? 어찌하여 슬픔에 젖어 있느냐? 회개하고 너희가 구원될 것을 믿거라. 그것이 너희가 할 수 있는 유일한 일이다. 믿거라. 그것이 날 기쁘게 하는 일이며 오직 날 기쁘게 하는 일이니라. 믿음 말고는 너희들이 할 수 있는 일이 없느니라. 문제가 많다고 낭망하지 말거라. 그만큼 내가 너희와 말하고 싶고 소통하고 싶은 것이니 돌아오면 된다. 아무리 너희가 너희 자신을 내 앞에서 용서할 수 없다 해도 믿거라. 회개하거라. 그리하면 난 그전의 일은, 그전의 죄는 잊는다. 나는 기다리고 있는데 제발 혼자 하려 말고 내게 오거라. 내가 위로하고 네게 힘이 되리라.
아멘.